표정이 달려있다.
50%도 안 되네. 50% 이렇게 지금 이게 어제 얘기했던 것처럼 이게 옵션에서 올라가잖아. 막 기분이 바뀌었다고. 안전한가 안 한가를 얘기를 하는데 지금 보면은 40%를 이미 50몇 프로, 60%라 칩시다. 20% 올라갔다 내려와야 되는 이미 그 잡히잖아.
특별히 얘가 뭐 이렇게 해서 이런 건 아니다. 유죄.
이렇게 생기고 그때 과거에 시험을 해봤을 때.
점심시간이에요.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하늘 색깔?
아, 하늘색?
그리고 뭔가 좀 노린 색깔?
무채색, 무채색.
그래서 어제 이슬이가 노린 색깔 입었죠. 그리고 오늘 저런 색깔 입었죠. 바로 여자예요.
저희 커플이에요.
커플이에요.
커플이에요. <laughs> 여기 오세요. 응, 아니야.
응, 아니야.
퇴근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찍으려니까 밤이라서 조명이 엄청 세네. 퇴근하고 당근마켓 거래라니 완전한 ENFP의 삶. 진짜 저는 한다면 하는 성격이라서 우쿠렐레를 하고 싶어서 브이로그에 찍고 싶어서 당장 찾아봤죠. 음악학원에서 하는 거였네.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에요. 네, 저도 퇴근이 늦었어요.
괜찮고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혼자 독서하실 거예요? 어떻게 근데 우쿨렐레를 하실 생각을?
아, 그냥 평소에 배워보고 싶어서, 네, 할래니.
아, 그랬구나. 이거 독서대인데 우리 애들 이거 다치고 하거든요.
네. 네.
같이 가지고 가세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책 보실 줄 아세요?
네. 아, 음악학원이었네요.
네, 저기 제가 일단 한 장 이거 제가 잠시만 가르쳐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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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네.
네. 보통 우쿨렐레 사시면 밑에 줄이 여기가 이렇게 요 줄하고 요 줄하고 똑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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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보통 우쿨렐레 사시면 줄을 안 바꾸거든요.
아, 네.
근데 줄을 바꿔야지 소리가 높은 소리가 나요.
네.
그래서 제 건 다 교환했고 이건 웬만하면 안 끊어져요. 이건 나일론 줄이기 때문에 안 끊어 다 조율해 놨거든요.
아, 네네네. 네네.
튜닝기가 있으면 조율하기가 쉬울 거예요. 튜닝기를 하나 구입을 하시는 게 좋고,
아, 네네네.
그러면은 C 코드, 그다음에 F 코드,
음,
C7,
우와, 우와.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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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시, 라 이렇게 들어가요. 그것도 되거든요.
음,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네. 와, 이번에 독서대랑 책 제본까지 받았어. 진짜 대박.